안녕하세요, Jijon Coffee입니다. <laughs> 제가 오늘 소개할 추출 도구는 더가비라는 도구예요. 이제 더가비 마스터 A라는 제품인데 국내 제품이고 출시된 지는 제 기억이 맞다면 7년, 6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처음 이런 게 나왔을 때 아, 이런 걸 쓸까? 이렇게 생각은 했지만 많은 카페에서도 좀 손쉽게 커피를 내리기 위해서 활용하고 있는 걸 직접 눈으로 목격을 했고요. 이제 기술적인 테크닉적인 부분이 너무 어려우신 분들께 이런 도구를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 안에 구성품은 이렇게 되게 컴팩트하게 들어있어요. 이런 케이스에 뚜껑을 열면 이런 도구가 나오고요. 이거는 이제 조립을 해서 사용을 하는 거예요. 네, 조립을 해서 사용을 하는 거고, 이렇게 하나씩 놓고 보면 4개의 피스로 구성이 되어 있고, 이거를 먼저 이렇게 원뿔형처럼 생긴 애를 좀 더 큰 부분 위에다 뒤집어서 이렇게 올려주시고요. 뒤집어서 올려주시고, 밑에가 이제 동그랗게 구멍이 하나 뚫려 있는 이 제품을 여기다가 조립해서 찰칵 끼워줍니다. 네, 그리고 나서 이 받침대를 밑에다가 올려주면 조립이 완성돼요. 네, 이 상태에서 우리가 추출에 사용할 서버에 올려주면 되는 거고요. 이런 식으로 올려주시면 됩니다. 네, 올려주시면 되고, 이 도구는 이제 추출을 할 때 물이 위에서 뚝뚝 떨어지면서 사방으로 분배를 시켜주는 그 역할을 하는 그 밑에 이제 받침대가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물을 부어도 여기서 전면을 고르게 적셔주는 추출이 가능한 거예요. 그리고 여기 밑에는 이제 종이 필터를 넣는 부분이고요. 이 위에 이제 물을 부어주는 거죠. 도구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이제 필터를 한번 보면은 일반적인 웨이브 필터처럼 생겼어요. 웨이브 필터처럼 생겼고, 필터를 웨이브 필터처럼 생긴 전용 필터를 사용하시면 되고요. 이 필터를 여기다 넣어주시면 돼요. 저는 좀 필터 보관을 이상하게 했더니 필터 모양이 잘 안 잡히는데, 예, 제품을 처음 구매하셔서 사용을 하시면은 필터 모양은 문제 없으실 거예요. 자, 이렇게 해놓고 저는 이제 원두를 대략 15g 정도를 사용을 할 거고요. 추출 비율은 1대 10에서 1대 15로 하시면 돼요. 1대 10으로 하실 경우는 약간 바이패스, 그러니까 가수를 통해서 커피를 조금 희석해서 드시면 되고요. 분쇄 입자는 일반적인 필터커피 분쇄 입자로 진행을 할 거고, 이 디팅 807 기준으로 8로 놓고 한번 세팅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사용할 원두는 콜롬비아 엘 로블레 게이샤 washed 제품이에요. 게이샤. 네. 요런 추출 도구로 게이샤를 내려도 맛있겠죠? 네. 그리고 rinsing을 살짝 하고요. 자, 원두를 부어주세요. 네. 다른 추출 도구와 마찬가지로 이 제품도 충분히 흔들어서 원두가 평평하게 분포될 수 있도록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평평하게 보이나요? 네. 원두가 평평하게 깔릴 수 있도록, 분배가 될 수 있도록 잡아주셔야 되고요. 물의 온도는 게이샤니까 94도로 세팅을 할게요. 94도로 세팅을 하고 이렇게 올려놓고 이렇게 하면은 물을 이제 여기에 얼마 넣는다 그랬죠? 150, 1대 10 비율로 일단 넣을 거예요. 원두 15g 넣었고, 그러면은 서버를 하나 준비해 놓고, 자, 그냥 부어 보겠습니다. 처음부터 그냥 쭉 부어도 돼요. 94도의 물을 보면 여기 가운데를 근접샷으로 잡아보면, 네, 물이 가운데에 차면서 이 물이 처음부터 아주 일정한 속도로 떨어지는 게 아니라 처음에는 좀 느린 속도로 분배되면서 떨어지다가 후반부에서 좀 더 빨라지는 그런 구조의 추출 도구예요. 되게 과학적으로 만들어진 도구고, 원래는 여기 뚜껑이 있는데 제가 뚜껑을 잃어버렸나 봐요. 뚜껑이 안 보이네요. 여기 뚜껑을 덮어주겠습니다. <laughs> 네, 뚜껑 뺄까요? 네, 이렇게 150의 물이 천천히 이 안에 커피를 적시면서 떨어지고 있어요.
이 위에 물은 이제 다 떨어졌는데 이 가운데 물이 마지막까지 다 떨어져야 추출이 끝나는 거겠죠? 만약에 카페에서 이 도구를 사용한다면 이렇게 물 부어놓고 다른 거 하면 돼요. 네, 이제 가운데 물은 다 떨어졌고 이제 밑에 쌓인 물들을 일부 조금 더 추출 한 10초 내지 15초 정도 더 기다렸다가 빼내겠습니다. 네, 이제 옆에다가 빼고요. 얘는 이제 추출이 얼마나 됐는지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물을 150 넣었고 추출량은 120 정도 나왔습니다. 총 추출 타임은 2분 20초 정도가 소요가 됐습니다. 근데 이렇게 마시면 아마 조금 진할 거예요. 저는 가수를 할 건데요. 가수는 60g 하겠습니다. 60g 가수를 했고, 그럼 한번 더가비 마스터 A로 추출한 엘로블레 게이샤 washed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농도도 아주 적당해요. 우리 흔히 얘기하는 그 1% 초반대의 농도가 나오는 것 같고, 여기에서 이제 표현되는 뭐 자스민, 플로럴 이런 느낌들도 다 잘 살아나요. 간혹 이런 테크닉이 필요 없는 도구를 사용하면 커피가 맛이 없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지만, 충분히 좋은 원두를 사용했을 때는 어떤 추출 도구를 가리지 않고서라도 좋은 맛이 나올 수 있거든요. 다만 이제 어떤 퍼포먼스적인 부분에 있어서의 아쉬움은 있지만 어떻게 보면 편의성 때문에 사용을 하는 거니까 또 고민해보고 도구를 선택하셔서 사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또 더가비를 활용한 추출 영상도 이렇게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Jijon Coffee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사랑합니다.